유월 이십구일부터 칠월 일일 이 시기 운세가 완전히 뒤집힙니다. 먼저 복주머니를 두 번 누르시고 복 듬뿍 받아가세요. 물 흐르듯 흘러가던 유월의 끝과 칠월의 시작. 단 삼 일 동안 운의 흐름이 조용히 뒤집힙니다. 유월 이십구일 멈춰있던 관계와 일이 가볍게 흔들리며 숨겨졌던 진실이 서서히 드러나고 삼십 일엔 불과 쇠의 기운이 충돌해 그동안 억눌렸던 감정이나 기회가 갑작스레 터져나옵니다. 그리고 칠월 일일 흐름은 결정적으로 갈립니다. 무심코 떠오른 생각 하나, 스친 만남 하나가 다음 달, 아니 올해 전체 운을 바꿀 수 있는 분기점이 됩니다. 이 시기엔 갑자기 오는 연락, 집안 분위기의 변화, 작은 예감조차 그냥 넘기지 마세요. 삼 일이 지나면 운의 문은 다시 조용히 닫힙니다. 그러니 지금 사소해 보이는 행동마저 신중히 골라 칠월을 당신의 달로 만드세요.